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10월에 지급하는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지원금이 있는데요. 1인당 25만원씩 지급하며 최대 100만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지급하며 어떻게 하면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는 해당이 되지 않더라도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누구에게 지원하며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경기도에서는 분기별로 1인당 25만원씩 1년 총 100만원을 지급하는 경기도형 청년 기본소득을 10월부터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경기도에 3년 이상 연속 거주하거나 거주한 일수의 합의 10년 이상 경기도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만 24세 청년이 대상이며 지원 금액으로는 1인당 분기별 25만원씩 최대 100만원을 지급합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10월 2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온라인 경기도 일자리 플랫폼 잡아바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급일은 경기도는 신청자의 연령과 거주기간 등을 확인한 후에 10월 20일부터 3분기분에 해당하는 25만원의 지역화폐를 전자카드 또는 모바일 형태로 지급합니다. 자, 오늘은 오늘부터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지원금, 분기별로 1인당 25만원씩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청년기본소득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지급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